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루마퓨전 기본편의 마지막 강의 영상입니다. 이제 출력하는 과정까지 총 정리하게 되는데요. 기본편이 끝나도 여러가지 꿀팁이나 여러분 영상을 제작하는데 필요한 정보들은 계속 올릴 거니깐요. 언제든지 리플에 남겨주시면 제가 특별편 영상에 포함해서 추가 영상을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기본편의 마지막이지만 꽤 많은 내용들을 오늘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삼백육십 도 영상에 대해서 짧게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이렇게 프로젝트를 미리 만들어 놨는데 이런 삼백육십 도 영상이라고 크게 다를 건 없어요. 다만 촬영되어 있는 영상의 비율이나 사이즈 또는 형태가 다른 것 뿐이기 때문에 프로젝트 세팅과 출력만 신경 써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투디 삼백육십 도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프레임 비율을 이 대 일로 잡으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쓰리디 삼백육십 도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일 대 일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제 출력할 때만 이 화면비와 삼백육십 도 브이알이 삼백육십 모노 투디 브이알인 경우에 이렇게 되어 있는지, 또는 스테레오의 경우에는 이렇게 top bottom이나 left right 스테레오 영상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지만 체크해 주시면 삼백육십 도 영상도 루마퓨전에서 작업을 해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영상이 다 완벽하게 작업이 됐으면 이제 출력을 하시거나 또는 백업을 하시게 되겠죠. 그런 export 관련 설정들은 여기 문 표시에 보시면 share 기능을 통해서 하실 수가 있는데 Movie, Audio Only, Project Archive, Snapshot이 있습니다. 먼저 간단한 것부터 보기 위해서 역순으로 보죠. 스냅샷을 누르면 말 그대로 이 현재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장면이 스틸샷으로 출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진을 갖고 다시 불러와서 여러가지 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썸네일을 만드실 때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여러분의 작업을 이제 백업했다가 나중에 다시 작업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실 때는 이 프로젝트 아카이브 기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아카이브를 누르시면 이렇게 Select Destination이 나오죠. 어디다가 이 archiving을 해줄 거냐, 백업을 해줄 거냐라고 하는데 저는 이 Other App 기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iCloud 드라이브나 드롭박스나 이런 구글 드라이브 눌러서 바로 저장할 수도 있지만 이 Other App을 누르면 이 iOS 자체의 공유 기능을 열어주기 때문에 그때 바로 이제 파일을 올리는 것도 가능한 거죠. 이 Other App을 누르시면 이렇게 옵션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자, Include 항목에 보시면 Full Original Media로 할 거니 또는 Trim Media로 할 거니 할 건데, 원래 갖고 있는 영상의 full size를 다 그대로 유지해 줄까, 아니면 네가 편집해서 잘라져 있는 더 작은 파일로 보존할래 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효율을 따지신다면 trimmed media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원하는 옵션으로 선택을 한 다음에 이 내보내기를 누르면 여러분이 백업할 프로젝트 이름이 나오죠. 이제 프로젝트 이름까지 최종으로 다 결정이 됐으면 이제 내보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로젝트를 쓰고요. 여러분이 다른 앱으로 바로 보내거나 이 상태에서 파일로 저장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자, 파일의 저장을 누르게 되면 project end 점 에스피알와이집이라는 파일로 저장이 되는데 이게 엮여있는 묶음 파일이에요. 저장했다가 다시 불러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내부 공간에다 한번 저장을 해서 추가해 봅시다. 자, 보시면 이렇게 파일 안에 제가 지정한 폴더 안에 myprojectend라는 이 아카이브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외부 공간에 저장했다가 이제 불러오기만 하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럼 불러오는 걸 한번 해보죠. 자, 제가 프로젝트를 삭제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프로젝트가 없어졌죠? 자, 이렇게 불러오시려면 문 들어오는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소스를 어디서 불러올까요? 라는 게 나오는데 기기 내부에 저장된 경우에는 iCloud Drive 버튼을 눌러주시면 내부의 파일 인터페이스가 호출되기 때문에 바로 제가 이, 이전에 저장해둔 이 프로젝트를 눌러오기만 하면 손쉽게 다시 돌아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간편하죠? AirDrop 기능으로 이 archiving 하는 기능을 다시 눌러보셔서 내보낼 때 여기서 AirDrop으로 여러분의 아이폰에 전송을 해주면요. 이렇게 바로 여러분의 프로젝트가 아이폰으로 또는 아이패드로 AirDrop 되기 때문에 손쉽게 기기간을 오가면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또 다른 쉐어 옵션을 봐야 될 텐데 Audio Only는 말 그대로 음성 파일만 추출해서 내보내게 되는 기능인데요. 여러분의 영상에 들어있는 음악을 따로 빼내서 활용해야 되실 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옵션은 굉장히 간편하게 되어 있으니까 엠포에이나 웨이브 중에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영상 출력 옵션인데 이 무비 옵션을 누르면 이제 여러분의 영상이 최종 형태로 출력이 되는 거죠. 여러가지 출력 옵션들이 다양하게 있지만 제가 주로 사용하는 기능은 이 Photos로 출력하거나 또는 바로 Other 앱으로 출력하는 기능을 사용하는데요. 물론 유튜브로 바로 보낼 수도 있지만 저는 파일 형태로 추출해서 올리는 거를 선호합니다. 예를 들어서 Other 앱으로 다시 추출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여러분의 작업 소스에 맞는 세팅 값이 나오게 되는데 별표로 나와 있는 거는 이 영상에 맞는 추천 값이에요. 여러분이 강제로 다른 값으로 선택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 resampling이 돼서 이제 출력이 되게 되는 거고요. 프레임 레이트도 추천하는 거는 별표가 붙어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비디오 퀄리티는 백 메가까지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오십 메가 이상으로 항상 뽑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코덱은 에이치 이백육십사와 지원되는 기종은 에이치 이백육십오 최신 코덱으로 뽑을 수가 있는데요. 유튜브에 올리실 거라면 그냥 에이치 이백육십사로 하시고요. iOS 기기나 또는 맥으로 저장하실 거면 에이치 이백육십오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음성을 포함하실 거니까 video and audio로 출력을 하시면 되겠고요. 오디오 퀄리티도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파일 포맷도 건드릴 필요가 없이 엠피포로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길이를 표시하게 되고 예상 사이즈가 이 정도 나온다 라게 된 다음에 이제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되면 익숙하게 보시는 프로젝트 이름이 나오고 이제 뽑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영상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 바로 여기서 사진첩에 보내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굳이 저는 다른 앱으로 바로 보내지 않고 이렇게 아이오에스 공유를 호출시킨 다음에 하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여기서 이제 저장을 하거나 다른 앱으로 보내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상태에서 파일에 저장을 누르거나 그냥 바로 Document 같은 파일 저장소가 있는 앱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Document 저장을 누르면은 이렇게 My Project and file이 들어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저장소에 저장된 파일들을 피씨처럼 직접 올리고 있어요. 제가 익숙하게 피씨에서 작업하던 것처럼 올릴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업로드 버튼을 누르셔서 유튜브에 이제 둘러보기를 아이오에스 십일 기능으로 올릴 수 있으니까 둘러보기를 눌러서 파일 구조가 호출되면 피씨처럼 파일을 선택해서 이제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피씨처럼 똑같이 업로드 중 상태가 표시되고요. 다만 이 파일 앱이 약간 불안정하기 때문에 가끔 실패가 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사파리를 껐다가 다시 시도하시면 정상적으로 이렇게 파일을 올릴 수가 있고요. 이 정상적으로 처리까지 피씨와 동일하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올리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비공개를 해두시고 여러분들의 내용을 적으시고 미리 보기 이미지 같은 경우에도 이 상태에서 바로 사진 보관함을 통해서 여러분의 미리 보기까지도 업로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피씨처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여러분의 루마퓨전 기본편 튜토리얼을 다 다뤄봤습니다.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이 영상을 만드시는데 필요한 기능을 다 설명하려고 했었는데요. 제가 또 앞으로 활용편에서 진행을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영상 창작 활동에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